안녕하세요, 윤에이치입니다. 오늘 제가 어린이날을 기념해서 이런 사탕 열쇠고리를 만들어 볼 건데요. 이게 생각보단 되게 쉬워요. 저는 무지개로 한번 해봤어요. 먼저 준비물은 고무줄, 룸, S클립 아니면 C클립, 바늘 등등이 필요합니다. 먼저 이 열쇠고리 부분과 그 다음에는 이 무지개 색상의 그 사탕, 그 밑에는 막대, 이렇게 순서가 될 것입니다. 먼저 이거를 기본형으로 놔둬주시고 항상 화살표가 내 앞쪽으로 오게, 이 제가 이걸 그렸는데요. 이 화살표 방향이 내 앞, 내 그 반대쪽에 오게 해주시면 됩니다. 먼저 하얀색 고무줄을 여기다가 한 고무줄만 여기다가 놔둬주세요. 그리고 고무줄 두 개를 겹쳐주세요. 전 무지개 색상으로 할 거예요. 여기에 이렇게 끼워주세요. 그리고 두 번째 주황색 고무줄 두 개를 여기에 끼워주세요. 그 다음 노란 색깔 고무줄을 여기다 끼워주시고 마지막으로 형광 녹색 고무줄을 여기다가 끼워주세요. 그리고 다음에는 제가 남, 음, 제가 남색을 할 건데요. 남색을 여기다가 한번 고 하늘색을 여기다가 한번, 아, 죄송합니다. 남색이 아니네요. 파란색을 여기다 한번, 그리고 청록색을 여기 두 개 겹쳐서 한번, 그리고 마지막으로 남색을 여기 한번, 아, 아, 죄송합니다. 색깔은 그러면 마음대로 일단은 정하니까 이렇게 해주시고 마지막 초록 색깔을 여기다가 꽂아주세요. 그러면 이번에 가운데 부분을 할 건데요. 가운데 부분에 연보라를 두 개를 겹쳐서 이렇게 쭉, 다음 찐보라를 이렇게 겹쳐서 한번, 죄송합니다. 드라이 소음 때문에 죄송합니다. 어머니가 말리시고 있어서. 그 다음 이걸 세 번째 여기다 해주세요. 그래서 하얀색 고무줄 두 개를 이번 두 개를 겹쳐서 앞쪽에 각각 네 개씩 꼽아주세요.
네, 그리시고 이쪽을 한번 꼬아서 이쪽에 놔둬주세요. 그다음에 이젠 고무줄 두 개가 또 필요한데요. 이거를 두 번 꼬아서 여기 놔둬줬으면요. 이거를 돌려주세요. 그리고 이 고무줄 하나를 삼각형 모양이 되게, 이등변 삼각형 모양이 되게 이렇게 해주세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쪽도 이등변 삼각형이 되도록 해주세요. 그리고 이쪽은 안 할 거예요. 네, 이제 엮을 건데요. 이 초록 색깔을 이렇게 견뎌서 위로 올려주세요. 견뎌서 다시 위로. 어, 죄송합니다. 이게 룸이 조금 약해서 그렇게 좋은 레인보우 룸이 아니거든요. 그다음에 이렇게 쭉 이어졌으면 이런 동글동글한 모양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 이제 맨 위에 있는 핑크색을 두 개를 엮을 건데요. 이거를 그대로 이렇게 엮어주세요. 두 번째도 마찬가지로 그냥 밑에 있는 걸 위로 주세요. 그리고 하얀 색깔을 하지 마세요. 그리고 이젠 맨 위에 있는 찐초록 여기 놔두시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초, 연두를 여기 놔두고, 그리고 노란색을 살짝 빼주시고 이것들 전부 다 했다가 위로 올려주세요. 다시 이것도 마찬가지로 살짝 빼시고 이렇게 엮어주시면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다 빼시고 이거를 아, 잠시 한 개, 이렇게 두 개를 엮어주시면 돼요. 그 다음 또 매요. 죄송합니다. 이거를 이제 하얀색도 맨 밑에 있는 거, 그게 잘 안 터지도록 조심해주세요. 이렇게 해주셔서 이걸 이렇게 끝났어요. 그리고 이제 맨 마지막부터 이렇게 뗄 거예요. 고무줄 안 터지도록 조심해주세요. 이번 거는 두꺼워서 이 고무줄이 터지기 쉬워요. 그리고 이 하얀색 부분은 놔둬주세요. 꼭. 그러다가 터져요. 아, 터지는 게 아니라 빠져요, 고무줄이.
가운데 고무줄도 다 뺐으면요. 바늘 여기다가 걸은 걸 다 빼주세요. 네, 룸을 치워주시고 그러면 이제 이런 모습이 나타나는데요. 이거를 안 꼬이도록 쫙쫙 늘어주세요. 이렇게 계속 쫙쫙. 그러면 이런 모습이 나타나는데요. 이거를 두 손에다 끼우고 떼주세요. 그러면 이런 이걸 놔주시면 안 돼요. 이렇게 이런 모습이 나타나죠? 그러면 이거를 뒤에다가 놔둬주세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상태에서 이 하얀색 고무줄만 뒤에다가, 그리고 이거를 이것만 잡아당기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꽈져 있는 상태에서 이것만 세게 빼주세요. 너무 세게 하지 말고 적당히 이렇게 묶어질 정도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오늘 어린이날이어서 사탕을 만들어 봤는데요. 여러분 사탕 많이 먹고, 네, 오늘은 이런 사탕 모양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감, 감사합니다. 윤에이치였습니다.